짠! 산을 넘어가야 입구가 나온다는 알함브라 궁전입니다. <laughs> 너가 별로 안 무섭나 봐. 동호 오빠 거의 가이드인데? <laughs> 어제 사전조사를 열심히 하셨나봐. <laughs> 치아라고? <laughs> 아 진짜 치, 치아 같잖아 진짜 너가 말하니까.
세계 최초 치아 모양 반지.
<laughs> 여기는 정원사가 왜 이렇게 칼 같아? 매끈하네 아주. 견제하는 거야 서로?
둘이 노는 거 같은데?
노는 거야? 다들 뭘 알고 이렇게 감상을 하는 걸까? 좀 궁금하네.
아라베스크 조명. 어, 저 위에 파인애플처럼.
그러니까 저게 뭘까?
<laughs> 아 진짜 반응이, 반응이 너무 싸늘한 거 아니야? 웨딩을 하셔. 파인애플 같은 무늬가 계속 있어. 그니까 너무 궁금하다.
유럽 애들 같지 않아? 옷 입은 거랑.
음, 이거는 약간 이슬람 사원들 같은데. 왜 이렇게 예뻐?
너무 예뻐.
갑자기 엄청 예쁘잖아.
우와.
아, 어, 이제 서, 슬슬 햇빛 들어오면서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누가 봐도 코리안 아니냐? <laughs> 정원이 너무 멋있어.
굉장히 넘겨.
찰스 오 세 궁전. 알카사바 가기 전에 잠깐 들렸어요. 근데 여기도 소리가 되게 울린다, 그치?
아.
이건 뭐야? 그냥? 이건 뭐야?
삼색이야 노랑이라니. 내가 토레 데 큐, 꾸베라는 큐브탑? 똑같은 풍경. <laughs> 위로 올라갈수록 더 잘 보이긴 해. <laughs> 풍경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내려와서 souvenir shop인데 <clears throat> 한국 국기가 있어. 점점 햇빛이 드는 것 같다?
그니까. 아니, 오후에 비 안 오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 정말. 점점 따뜻해지잖아. 괜히 우리만 덜덜 떨면서 왔다 온 거 아니야? 헤네랄리페가 진짜 제일 예, 유럽에서 거의 제일 예쁜 정원이라던데.
아, 그래?
응.
근데 스페인은 진짜 뭔가 안 알려져 있는데 뭔가 세계 삼 대 미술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게 뭐지?
어, 예쁘다. 어, 예뻐, 예뻐. 그 가운데 찍어야겠다. 아, 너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 안 춥니? 오늘 너무 gloommy해서 얼굴 잘 나오지도 않나, 않는다. 야, 이거 냄새 너무 좋아. 아, 이게 뚜론이구나.
어, 이거 이거 사람들 많이 사가던데.
뚜론, 뚜론.
어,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나도 아, 근데 나 옛날에 먹어봤던 거 이거 약간 엽떡 식감에.
맞아, 맞아, 맞아.
Turrón clásico.
뚜론?
Ese es my favorite. So.
Eso, por favor. Gracias.
너무 많이 달라고.
우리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Marzipan.
나는 저는 그냥 이거 하겠습니다. 소금 안 뿌리는 거?
<laughs> 타파스 주니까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뭐야.
역시 와인, 레드 와인.
짠. 어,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더 하면 돼요.
네네네. 짠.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대박.
언니 조금 더 줘?
저, 나야 좋지. <laughs> 나야 좋지.
오늘 저녁에 술 주종 뭐로 할까?
뭘로 할까?
맥주? 아, 근데 약간 그라나다 마시는 어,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맥주? 그라나다 맥주?
그냥 와인도 사고 맥주도 사가지고 마시고 싶은 걸로? <laughs>
그러고 이제 내일 알싸버스 놓치고.
약간 술 들어가서 너무 신난 거 아니야, 다들?
아, 지금 신났어?
약간 신났는데?
텐션이 그냥 아,
텐션이 그냥.
근데 나 잠깐 봤는데도 뭐 먹을지 맛 못 고르겠어.
<laughs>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laughs> 망고 뭐 쿠키 막 뭐 그런 거 다양한 거 뭐.
맛있겠다.
다 치즈케이크 먹을까?
와.
이건 뭐야? 이거 호두 뭐야?
뭐야?
나 호두 좋아하는.
호두인데, 호두인데? <laughs>
아, 나 민트도 좋아. 민트 초코 좋아하는데 나.
어, 이네 뭐 했어?
나 페레로.
페레로 하나?
어, 하나.
아, 두 가지 맛 뭐라고 말해야 되지?
그냥 dos sabor.
오케이.
너 쪼로록 귀엽다. <laughs> 이거 뭐지?
아니, 저 밑에 백조옷 입고 춤추시는 분
어, 어, 맞아. 어. 우와. 가져왔어?
어.
국제학생증? 좋아, 좋아. 나도 가, 가져왔어. 가자, 가자. 너무 좋다. 삼 점 오 유로? 삼 점 오 유로밖에 안 하는데 오디오 계약까지 주면은 괜찮다. 혜자다. 오디오 가이드를 보면서 이렇게 보는 거야. 여긴가 본데?
대박.
수공예품 거리? 한번 구경해볼까?
이번에 잉글레.
떨어지면 죽는다.
와, 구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패스. 전망대 순위 매길 수 있다, 우리.
하루에 전망대 세 개 가서 오늘은 여기랑 여기랑 여기를 갔다 왔는데요.
<laughs>
이중 여기가 제일 좋았어요.
<laughs>
좋아 보이는데요?
진짜 마지막에 진짜. 좀만 힘내.
세상의 끝에 마주, 마주한 기분이었어.
<laughs>
저 넘어가면 이제 세상이 없는 거지.
원래 보통 오렌지 주스 이 유로인데 이 유로인 줄 기대했으나 이 점 오 유로였던 화장실 값 포함. <laughs> 주스. 이거 맛있는 것 같아.
아, 이거 한
내 말이. 아침에 너무 아,
지금 완전 이뻐. 지금 완전 핑크야.
너무 추워.
이제 모두가 동갑이 되는 거지.
플라스틱인데 괜찮겠지? 환경 호르몬이 근데 건강에 안 좋으니까 맛있을 거야.
어.
야, 저거 마늘 한 번만 휘휘해줘.
<laughs> 뭔 소리야?
나 현이야, 마늘 한번 휘휘해줘. 저거도.
왜?
이상한 소리 나. 어, 이거 뭐야?
우와.
이걸 해내네? 어떻게
해내네 이거를. 이제 포크로 해도 될 것 같아 이제. 어, 됐어. 와.
헤이. 야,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이거 부메랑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나, 둘, 셋, 짠.
부메랑 할 겁니다.
열심히 딱 갑시다.
어, 이거 맛있다.
마늘 다 익었나? 마, 이거 봐. 아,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먹어봐.
마늘에게 말한다. 이거 봐.
이거 봐, 마늘아.
근데 바질 페스토가 굉장히 모자라구나.
근데 괜찮은데?
괜찮아, 먹을만해. 맛, 바질 느낌 나.
<laughs> 바질 느낌 나. 착한 아이들. 아주.
어쩌란 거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늘도 방문해주신 것을 정말 감사드려요.
언니도 같이 나와.
너도 나와. <laughs> 전혀 관심 일도 없어.
저는 지금.
자, 여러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아, 근데 가운데를 정확히 잤어. <laughs> 잘한다.
열받아.
헐, 맛있겠다.
우리 리모컨을 꺼낼까?
아, 우리 술 바꾸자. 났어?
어떡해?
어, 감사합니다.
몰라.
그냥 살짝 잡고 여기를 벌려.
아.
그러면 열려.
잘한다.
어떻게 하는 거지?
나 포기할게. 어렵네.
어, 생각보다 어려워.
조심해.
숟가락 휘었어.
어. <laughs>
숟가락이 휘었다고? 짠할까 우리?
짠하자 또. 이 차.
감사합니다.
짠. 어, 맛있는데?
근데 되게 목 넘김이 되게
되게 부드럽다.
어, 맞아 맞아.
어. 아니, 여기 딸기 원래 크게 난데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주먹만한 거냐 진짜 거의? 우리 사 차까지 있는 거지? <laughs> 아, 부라타 치즈 샀다 그랬지?
우리 이따 브리치즈도 구워 먹으면 돼.
아, 맛있겠다.
이거 봐봐. 개 귀엽지?
아, 브리치즈 딸기랑, 딸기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그럼 브리치즈 꺼내줄까? 있어.
브리치즈 구워 먹, 구워 먹자.
여러분, 오늘은 리몬첼로를 마셔볼 거예요. 자, 요거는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레몬이고요.
엥. 그거 그냥 와인, 와인이야, 와인.
아, 요거 이런 거 해줘야 되나?
약간 있어?
인스타 감성이다. 저게 아마 다 올리브 나무가 아닐까. 와, 무슨 집 맡기는 데가 하나도 없냐? 아무리 봐도 이해할 수가 없네.
그럼 뭐하냐고. 안 쓴다.
우와, 나 뭐 뿌려져 있는 줄 알았어. <laughs>
뭐가 이렇게 있지?
아니, 여기 마드리드보다 타파스를 더 잘 주는 거 맞지 않아? 식전 타파스 이런 거?
베르데가 뭐야?
초록색. 이거 이름이 베르데 비다야. 아니야, 나 팔 다 고마워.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얘들아, 이 올리브유를 푹 찍어 먹어.
우와. 나 여기 스페인 와서 첫 빠에야다?
어? 말도 안 돼.
대박이지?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행복하다.
음. 여러분 맛있나요? <laughs> 응. <laughs> 여기 지금 이십사 도여가지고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먹으러 떠났는데 짐을 맡길 데 못 찾아서 힘들어 죽겠어요. 다친 거야? 여기야? 이런. 자.
여기 길 이뻐 보이는데 여기 있는 카페에서 그냥 뭐라도 마실래?
그래. 저기 view도 이쁘네.
¿Qué toman?
Sí, chocolate frappé para ella y yo.
Dos.
Ya, dos. Y cappuccino frappé para ella.
Cappuccino frappé.
Sí. 짠. <laughs> Frappé 맞아, 짠하는 한국인.
진짜 나랑 죽어.
<laughs> 맛있겠다. 아, 크레페가 크네. 먹어보고 후기를 알려줘. <laughs>
너무 심심해. 뭔가 이런 얘네는 진짜 엄청
<laughs> 진짜.
크로아티아 가기로 했잖아.
아, 아니야, 안 갈 거야.
믿을 수가 없네.
응, 여기 위에서 보니까 아예 뭐가 없어. 역시 나보다 고양이가 중요하구나.
<laughs> 아, 역사자 명소, <laughs> 역사자 명소 보러 와서 어, 고양이.
바로 바로. 얘도 약간 좀 내 건가 보다. 카메라 즐기네. 포즈 딱 잡아.
귀여워.